구독자 여러분, 숲길을 걷다 보면 문득 눈길을 사로잡는 특별한 나무가 있습니다. 붉은 별 모양의 보자기 위에 반짝이는 흑진주 하나를 품고 있어 한번 보면 결코 잊기 힘든 식물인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신비로운 매력을 간직한 누리장나무입니다. 누리장나무는 잎에서 풍기는 강한 향과 늦여름에 피는 특별한 꽃, 그리고 가을부터 열리는 독특한 흑진주 열매까지 그 안에 참 많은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누리장나무가 들려주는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식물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 그럼 식물다큐 TV를 찾아주십시오. 이 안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TV의 강PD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숲속의 흑진주 누리장나무의 비밀 파헤쳐보기 라는 주제로 요즘 독특한 모양의 열매를 매달고 있는 누리장나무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잎에서 풍기는 특이한 냄새도 남다르지만 붉은 꽃받침이 흑진주를 품은 모습은 다른 어떤 식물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특별한 풍경을 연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서는 누리장나무의 생태적 특성 및 이름의 유래를 알아보고 냄새와 꽃, 열매에 숨겨진 비밀과 전해지는 설화까지 소개되고 있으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누리장나무는 마편초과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목본으로 우리나라가 원산지이며 전국의 산기슭이나 골짜기의 비옥한 땅에서 잘 자라고 2, 3m의 가지가 사방으로 뻗습니다. 잎은 길이 10에서 20cm의 달걀 모양으로 마주나기로 달리며 끝이 뾰족하고 앞뒤에 잔털이 있으며 가장자리는 밋밋하거나 듬성듬성 큰 톱니가 있습니다. 8, 9월 새 가지 끝에 지름 3cm가량의 꽃이 피는데 연한 붉은빛과 흰빛을 띠며 5개의 붉은 꽃받침과 암술 1개에 수술 4개가 꽃뿌리 밖으로 길게 튀어나옵니다. 10월이면 지름 7mm 정도의 열매가 붉은 꽃받침 속에서 익다가 갈라지며 검푸른 모습을 드러내는데 흑진주를 연상케 하며 겨울까지 매달려 숲의 경관을 아름답게 장식합니다.
누리장나무라는 이름은 잎과 줄기를 비빌 때 나는 특유의 누린냄새에서 비롯되었으며 한자로는 취오동이라 부르는데 냄새나는 오동나무라는 뜻을 담고 있지만 오동나무와는 전혀 다른 나무입니다. 또한 개나무, 개똥나무라 불리기도 하는데 여기서 개는 흔하거나 천하다는 의미로 붙여졌다고 하며 그 밖에 노나무, 깨타리 같은 사투리로도 전해지고 있고 고약한 냄새를 빗대어 구릿대나무, 구린내나무로 부르기도 하는 등 생활 속 경험을 바탕으로 붙인 이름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누리장나무는 특유의 냄새로 다양한 이름을 얻고 있으며 그 자체로 나무의 성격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누리장나무의 특징 중 하나는 잎에서 풍기는 고약한 냄새로 이 냄새는 잎 뒷면에 있는 작은 선점에서 나오는데 사람에게는 불쾌한 냄새이지만 나무로서는 초식동물이나 해충의 접근을 막고 균이나 곰팡이의 번식을 억제하는 등 몸을 지키기 위한 방어 전략이라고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우리 선조들이 이 불쾌한 냄새를 생활에 활용했다고 하는데 옛날 집에 재래식 화장실 주변에 누리장나무를 심어 화장실 냄새와 섞이게 해 악취를 완화했다는 것입니다. 즉 누리장나무의 냄새는 나무에게는 해충이나 병을 차단시키는 방어 전략이지만 냄새를 오히려 이롭게 바꿔 단점을 장점으로 바꾼 선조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재미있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나무들이 봄에 꽃을 피우지만 누리장나무는 늦여름인 8월에 연붉은 꽃을 피우는데 이 꽃의 특별함은 바로 암술과 수술이 동시에 활동하지 않는다는 점에 있는데요. 꽃이 막 피어날 때는 먼저 4개의 수술이 길게 뻗어나와 곤충들에게 꽃가루를 제공하고 수술이 꽃가루를 모두 내보내고 시들게 될 때쯤이면 웅크려 있던 암술이 펼쳐지며 앞으로 뻗으면서 곤충들이 다른 개체에서 가져온 꽃가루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개화 시기를 달리해 자가수분을 피하는 방식을 사용하는데 이는 근친교배로 인한 유전적 약화를 막고 더 건강하고 다양한 후손을 남기려는 누리장나무의 지혜로운 번식 전략이라 할 수 있습니다.
10월이 되면 붉은 꽃받침 속에서 자줏빛 열매가 여물어 꽃받침이 갈라지면서 반짝이는 검푸른 열매가 드러나는데 마치 감춰둔 보석을 꺼내는 듯한 모습은 숲속의 특별한 장관을 연출합니다. 이 열매는 겨울에도 가지에 매달려 눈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아 겨울숲의 아름다움을 더해주고 장식에만 그치지 않고 박새나 직박구리 같은 먹이가 부족한 새들에게 귀한 양식이 되어 생존을 돕습니다. 따라서 누리장나무의 열매는 숲의 경관을 꾸미는 동시에 동물들의 삶을 지탱하는 나눔의 열매라 할 수 있는데 작은 열매가 숲 전체 생태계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습니까? 옛날 중국 상산의 한 남자의 스님 하나가 살고 있었는데 스님은 학질에 걸려 고생을 했다. 어느 날 아픈 몸을 이끌고 시주를 얻으러 다니다가 허기진 상태로 한 집을 찾았는데 집주인은 먹을 것이 떨어졌다며 나무뿌리로 끓인 죽 한 그릇을 내주었다. 스님이 그 죽을 먹자 몸이 가벼워지고 며칠 동안 열도 오르지 않아 병이 다 나은 듯 했지만 한 달쯤 지나자 다시 학질이 재발했고 스님은 그때 먹었던 죽 덕분에 병이 나아졌다고 생각하고 그 집을 찾아가 알아보니 누리장나무였고 그 뿌리를 캐어 달여 먹게 된다. 그러자 곧 몸이 좋아지는 것 같았고 계속해서 달여 먹자 마침내 학질이 완전히 나았다. 이후 스님은 절 주변에 누리장나무를 심고 병든 사람들에게 그 뿌리로 만든 약을 만들어 주었는데 상산의 스님이 학질을 잘 고친다는 소문이 멀리까지 전해졌고 환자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다. 이 일로 사람들은 약재로 사용된 누리장나무를 상산이라 부르게 되었으며 지금도 누리장나무는 상산 혹은 해주상산이라는 이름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숲속의 흑진주 누리장나무의 비밀 파헤쳐보기 라는 주제로 누리장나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작고 평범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숲을 지키고 동물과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지혜가 숨어 있는데요. 야산이나 숲에서 누리장나무를 만나게 될 때 오늘 알아본 내용들을 상기해 본다면 더욱더 친근한 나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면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TV의 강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